78번부터 한번 보자. 78번. 기본적으로 유한소수가 되려면 이라고 하면은 분모가 어떻다? 분모의 인수가 2 또는 5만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4, 2, 0, 0 분의 1, 2 곱하기 A. 이거는 우선 소인수 분해를 해주자. 그럼 어떻게 되지? 4, 2, 0, 0은 힘들지? 응. 이거에 대해서 소인수 분해를 해주는데 사실 2와 5에 대한 것은 사실 별로 문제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2와 5에 대한 거 10으로 바로 바로 나눠줘도 상관은 없어. 일단 처음이니까 하나하나 지금 해보는 거라 보면 되고, 결국 3과 7에 대한 게 포인트라 보면 돼. 그래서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7, 그리고 분자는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 거기에 a가 곱해진 꼴이고, 즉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7분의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a라고 볼 수 있지? 그러면 얘가 유한소수가 돼야 된다. 유한소수. 유한소수려면 분모가 2 또는 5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돼. 그지? 그러면 어떤 거? 7. 얘는 없어져야 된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7이 소거가 되어야 되니까 a라는 녀석은 반드시 7을 반드시 포함하고 있어야 되는 그러한 자연수로서 가장 작은 자연수, 즉 7의 배수 중에 고르는 거야. 따라서 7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 어떻게 된다? 얘들이 소거가 되는 꼴이어야 된다고. 소거꼴. 즉 a는 7의 배수라고. 따라서 가장 작은 자연수는 뭐가 된다? 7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 다음 82번 보자. 똑같아. 똑같은 유형이라 보면 돼. 푸는 방법이 똑같다는 얘기야. 자, 82번 같은 경우에는 48 곱하기 x분의 54. 얘가 유한소수로 나타내어질 때라고 했지. 유한소수가 돼야 된다. 유한소수. 역시 분모가 2 또는 5를 소인수로 가져야 하더라라는 거야. 그럼 48은 3 곱하기 16, 2의 4제곱 곱하기 3 곱하기 x가 있지. 분의 54는 2 곱하기 3의 세제곱인가? 그러면 소거할 거 소거하고 2의 세제곱 곱하기 x분의 3의 제곱이라 볼 수 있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지? 분모 부분 얘는 어떻게 돼야 된다? 2 또는 5에 대한 거니까 2의 세제곱은 유한소수가 되는데 전혀 상관없어. 그럼 x라는 녀석은 어떻게? 분모 부분이 2 또는 5를 소인수로 가지도록, 그런 상황으로서 x가 될 수 있는 거는 당연히 분자랑 같이 봐서 소거되었을 때 뭐 2 또는 5를 소인수로 가지는 경우라고 보면 된다라는 거야. 물론 꼭 소거가 안 되어도 상관없어. 소거가 안 돼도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고, 결국 x는 어떤 꼴인가 하면 3의 제곱의 약수에 대하여 곱하기 2 또는 5의 배수꼴이라 보면 돼. 5의 거듭제곱꼴, 거듭제곱. 즉 3의 제곱 약수는 어차피 분자랑 소거되니까 3의 제곱까지는 상관이 없는 것이고, 2 또는 5의 거듭제곱. 유한소수니까 2 또는 5가 소인수인 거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지. 그러면 2와 5는 몇 번이 곱해져도 상관이 없지만 3은 뭐 많아야 2번. 그 외의 소수는 더 이상 곱해지면 안 돼. 따라서 보기 1번에선 6이 6 곱하기 3이라서 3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되더라. 보기 2번은 9, 3이 2개라서 역시 되는 상황. 보기 3은 12, 2는 몇 번이든 상관없고 3이 하나밖에 없네. 역시 되고. 4번은 18, 역시 2 곱하기 3의 제곱으로 2개니까 역시 되는데, 5번은 27. 3이 3개이기 때문에 얘는 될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그지? 3의 세제곱이 여기 오면 3의 세제곱은 2개 날려버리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 3, 8, 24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되어서 나눠보면 무한소수. 분모가 2 또는 5만 소인수가 아니라 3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얘기야. 다음으로 넘어가서 85번.
85번 보자. 85번은 분수 350분의 x라는 녀석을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y분의 1이 된다. 얘를 유한소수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얘기야. 유한소수. 그럼 역시 소인수 분해했는데 유한소수, 분모가 2 또는 5를 소인수로 가져야 된다. 350을 소인수 분해하여라. 2, 175, 5, 35, 5, 7. 즉, 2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7분의 x가 되어서 유한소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지? 7이라는 것이 소거가 되는 꼴이어야 된다고. 뭐 x라는 녀석은 7의 배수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즉 7, 14, 21, 21, 28. 자, 다시 28, 뭐 35, 뭐 이런 식으로 있어. 근데 문제에서 문제 조건이 뭐라 했지? X는 10과 20 사이의 자연수. 그래서 x가 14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x가 14면 x에 14를 대입해 보니까 350분의 x란 녀석은 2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7분의 14니까 2 곱하기 7인가? 25분의 1이 되는 것이지. 즉 y가 25가 된다. 따라서 x 더하기 y는 14 더하기 25가 되어서 39라는 값이 나온다라는 얘기야. 그지? 마지막으로 88번 한번 볼까? 88번 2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a분의 6, 얘를 소수로 나타내었더니 순환소수가 되도록이지. 순환소수가 되도록 하는 한자리 자연수 a의 값, 순환소수가 된다. 그 말은 유한소수는 2 또는 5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데 순환소수는 그 외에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 외의 소수도 갖고 있어야 된다. 인 한 자리라고. 그지? 그럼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a분의 2 곱하기 3으로서 5의 제곱 곱하기 a분의 3이 되나? 그지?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것은 2 또는 5가 아닌 것을 가지고 있어야 돼. 즉 3. 2 또는 5가 아닌가 3. 5 안 되고 7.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이제 한 자리 소수는 없지. 당연히 이것들로부터 파생되어지는 배수들에 대한 거 6, 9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지. 7의 배수는 두 자리니까 될 수가 없는 것이고, 물론 이 중에서도 당연히 뭘 체크를 해야 되지? 분자 부분을 보니까 3이 있어서 3이 하나만 있으면 안 되더라는 것이지. 3이 두 개 이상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지 하나 소거되어져도 순환소수가 되도록 하는 그 인수가 있더라는 거야. 또는 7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그러면 3이 두 개 이상이 되는 것은 3 안 되지. 6도 2 곱하기 3으로서 하나밖에 없어. 따라서 3이 두 개 이상인 건 9밖에 없더라. 그래서 7과 9. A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7 또는 9더라. 따라서 그 합은 16이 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